그러게 청설모가 쓰레기 먹으면 어떡해.
청설모. 아, 나무까지네.
<laughs> 가령아, 춥진 않아? 야, 나무까지 저기 멀리까지 던졌네.
엄마는?
딱 잔디밭에 착 안착시켰다.
뭐야?
정말 뛰어난데, 재주가.
왜요?
어떻게 저기 잔디밭에 착 안착시키지?
엄마는요?
엄마는 잘 못해, 그런 거.
어, 나, 어, 어, 내가 여기가 있으면 싹 건너가는.
응.
나는, 어, 나는 가야지.
어, 정말 잘한다.
어, 여기 망, 이들이 많네.
오, 잎들이 많네.
응.
저기 가보자. 저기 민들레가 있을 수도 있어.
응. 나 사랑가?
어?
이들,
민들레다.
얘는 밥을 안 먹어서 죽었나 봐.
아, 밥을 안 먹어서? 어, 그런가 보다. 밥을 잘 먹어야 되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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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도 필라 하면 꼬부용, 꼬부용이가 됐나 봐.
오! 어, 필라고 한다. 꽃봉오리다.
응.
가령이 정말 아는 것도 많다. 우와, 꽃잎이다. <laughs> 음, 비가 내리는 것처럼 오네. 하나 주었다. 예쁘다.
향기 좀 빼.
향기가 좋아? 어, 정말? 향긋한 꽃냄새다.
어, 어, 여기가 있으면 후다닥 도망가는데.
그래? 우리 그러면 후다닥 도망가 볼까?
응.
후다다다다닥. <laughs> 점프!
내가, 내가 후다닥 도망가는데.
점프!
뭐가 있으면. 우와! 우와! 살린다!
후다다다다다다다.
우와, 민들레다.
민들레, 안녕.
민들레가 많이 피었네.
응, 우리 가령이가 좋아하는 민들레다.
이게 뭐지?
어, 이거 꽃 이름 모르겠어.
제비, 제비꽃?
예쁜 꽃? 어? 제비꽃? 진짜 제비꽃인가?
아닌가?
와, 제비꽃도 알아?
이렇게 하는데 여기 보자.
어, 아빠 전화 왔다.